안녕하세요. 와니사우루스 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 이제 앞에 보이는 게 바로 젤리거든요. 이 젤리를 여기 통에다 한번 오늘 다 까볼게요. 그래서 거기에다 또 물을 넣어볼 거예요. 그러면 젤리가 아마 다 녹아버리겠죠? 그 녹은 젤리 반죽을 가지고 오늘 즐겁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자, 이렇게 젤리를 넣어볼게요. 자, 점점 젤리가 많아지고 있죠? 네, 점점 많아지고 있죠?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 젤리가 모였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젤리들을 다 꺼내서 이 통 속에 넣어봤거든요. 이제 뜨거운 물을 붓겠습니다. 뜨거운 물이요? 차가운 물이요?
뜨거운.
예, 뜨거운 물 부어볼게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네, 자, 이제 이 젤리 통에다가요, 제가 좀 뜨거운 물을 가지고 왔어요. 녹나 한번 부어볼게요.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얘들이 다 녹을 거예요. 자, 손으로는 어, 약간 좀 따뜻한 정도고요. 아주 뜨겁지는 않아요. 자, 잠시만요. 자, 이제 젤리를 녹여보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와니사우루스 계속 저어주세요. 이제 젤리들이 어, 색깔을 점점 내면서 이 젤리 다 녹아버릴 거예요. 자, 계속 저어주세요. 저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우리 와니사우루스가 점점 이거를 저어보고 있는데 어때요? 색깔이 점점 뿌얘지면서 와니사우루스 냄새 맡아봐. 냄새 어떤 냄새야? 냄새가 좋아, 별로야? 별로야. 우리가 이런 젤리를 먹고 있는 거라니까요. 냄새가 사실은 되게 별로예요. 계속 저으니까 여러 색깔들이 막 섞이면서 냄새는 점점 독해지고 있어요. 어때요, 와니사우루? 이렇게 젤리를 저으니까 재밌죠? 근데 이거 지금 먹을 수 있겠어요? 못 먹겠어요? 아, 못 먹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짜잔! 이제 물을 버리고 가지고 왔는데요. 한참을 저어도 색깔은 금방 빠지진 않네요. 사우루! 손으로 만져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말랑말랑.
말랑말랑하고요. 아니면은 미끈미끈해요? 아니면 하나도 안 미끈해요?
느낌.
어, 미끈미끈하죠? 그래서 게다가 또 끈적끈적하기도 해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싫어.
왜? 네, 좋은 냄새였어요? 안 좋은 냄새였어요?
완전.
아, 그랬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이 말랑말랑 맛있는 젤리가 뜨거운 물에 녹이니 음, 냄새가 좀 별로였고요. 미끈미끈해졌고요. 또 말랑말랑해졌네요. 아마 녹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지완사우루스. 오늘 이렇게 젤리를 가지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실험을 한번 해보았는데 어땠습니까요?
좋았어.
좋았어요? 자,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뭘 해볼 거냐면 아, 아 이거는 진짜 비밀이라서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응?
안녕. 바이바이.